대환장 코미디 10월 29일 이분들이 영화 극장을 책임지는데요. 와, 지금 엄청난 플래시가 터지고 있고요. 다 함께 인사드릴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 야, 지금 이분들이 플래시를 터뜨리느라 정말 시간이 없는데, 자, 그러면 밀착을 좀 먼저 부탁을 드리고요. 최대한 밀착을 부탁드리면서 저희가 사실 오늘 이분들이 바로 무대 인사를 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주 특별한 포토 타임을 좀 가져볼까 하는데요. 시간이 없는 만큼 굉장히 눈에 딱 들어올 수 있는 포즈 요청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퍼스트라이드의 포스터와 같은 대형을 만들어주셔서 이 대형으로 포토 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선화 씨의 주도로 강하늘 씨가 앞에 좋습니다. 자, 최귀화 씨가 섰고요. 강지영 씨 옆에. 자, 한선화 씨, 강영석 씨, 김영광 씨, 자, 남대중 감독님까지. 네, 크게. 자, 하나, 둘, 셋. 자, 중앙에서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입니다. 네. 아, 윤경호 씨 지금 혼자 볼하트까지 지금 시전을 하고 있고요. 너무 좋습니다. 자, 강하늘 씨 그대로 오른쪽으로 바라볼까요? 오른쪽에 저희 기자님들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우리는 퍼스트 라이드입니다. 대환장 코미디 10월은 이 팀이 책임집니다. 자, 조금만 왼쪽으로 한번 부탁 좀 드려볼까요? 왼쪽으로 하나, 둘, 셋. 자, 좋습니다. 뭉치면 더 웃기는 놈들이 떠나게 됩니다. 야, 이 비행기 출발 포즈를 바로 보여주고 계신데요. 오른쪽 한 번만 더 보여주시겠어요? 오른쪽 한 번만 더. 좋습니다. 오른쪽 한 번만 더. 기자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 아, 네, 손인사도 해주고 계신 우리 매체분들께서 함께하고 계시고요. 자, 두 번째 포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포즈는요. 이 영화가 바로 24년지기 찐친들과 떠나는 여행이지 않겠습니까? 찐친들의 하트를 만들어주시죠. 찐친들의 하트. 함께 만든 하트도 좋고요. 다 같이 만든 하트도 좋고요. 연결된 하트 좋습니다. 와, 강영석 씨가 이렇게 만들어주실 줄이야. 네, 좋습니다. 야, 이 기발한 아이디어. 자, 찐친들의 하트가 여러 가지 유형으로 만들어지는데요. 야, 이거는 시사회 최초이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4대4로 찐친들의 하트가, 야, 이게 이렇게, 네, 시사회의 처음 하트입니다. 함께 만든 하트. 야, 이 구조 처음 보는데요. 처음 보는 구조. 역시 퍼스트라이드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그대로 한 번 더 보여주시겠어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찐친들의 하트. 네. 네, 좋습니다. 야, 이 기발한 하트는 VIP 시사회 이후에 자, 좋습니다. 아, 좋고요. 자, 왼쪽도 보여주시겠습니까? 왼쪽도 보여주시겠습니다. 아, 함께 만든 하트 남대중 감독님과 또 우리 강지영 씨 함께 만들고 있고, 야, 우리 김영광 씨는 정말 어깨가 지금, 와, 이 넓은 어깨로 저 멋진 하트를, 태평양 하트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슬라이드 파이팅! 고맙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좀 봐주시겠어요? 오른쪽으로도 파이팅. 네, 저희가 기자님들께서 오른쪽에 많이 앉아 계시기 때문에. 자, 왼쪽도 파이팅 그대로 포즈 한번 보여주시고요. 10월 29일 웃기는 놈들이 옵니다. 퍼스트라이드 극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른쪽으로 퇴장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